결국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모두 다 아시겠죠? 모두의 dreamshoes 마스야드 3.0입니다. 수백만 원의 리셀가를 가진 이 신발 뭐 되냐? 네, 되는 것 같습니다. 비싼 retail가만큼이나 꽤나 심혈을 기울인 구조와 기술, 그리고 좋은 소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된 아주 고급스러운 스웨이드와 신발 입구에 사용된 고급 가죽, 그리고 통기성과 내구성 모두 갖춘 mesh가 사용되었고요. 앞코 그리고 이 뒷부분에 사용된 TPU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신발의 뒤튐을 막아주고요. 나이키에서 대중적이지만 아주 좋게 평가되는 이 리액트 폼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카본 plate까지 들어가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으면 마스야드라는 것을 떠나서 신발 자체로서도 매우 좋은 완성도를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cushioning이 뛰어나다기보다는 일체감이 좋고 편안한 방향으로 매우 좋은 착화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의 아치 굴곡이 완벽한 일체감을 가지면서 촉감마저도 좋고 발걸음에 있어서 너무나도 편합니다. 나이키의 라이프스타일 슈즈 중에서도 상당히 좋은 착화감에 속한 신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